앉아있구만 왜 짜증을 내?
몽이야. 몽이야, 위험한 거 아니야. 몽이 시원하게 해주는 거야, 선풍기는.
밥 먹자.
왜 자꾸 자꾸 짖어?
민, 밥 먹게.
응. 네, 알겠어요.
큰 그릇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몽이야.
민.
아,
뭐? 뭐라고? 밥 먹게.
몽이야, 그거 선풍기야, 선풍기. 몽이야, 안전한 거라고. 무서운 거 아니야. 무서워? 어? <laughs> 시원하잖아, 너. 시원하지만 무섭고. <laughs> 머리 봐. 추노야, 추노. 우리 몽이 머리 추노. 몽이.
시원하긴 한데.
저거 무섭기도 하고. 선풍기와의 싸움.